안녕하세요. 이패스 관세사의 박창환입니다. 오늘은 관세사 2차 시험 답안지 작성 관련해서 실제 답안지를 보면서 답안지 구성을 어떻게 하고 답안지 작성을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간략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답안지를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한 작성 도구인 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은 종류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볼펜 형태로 나오는 이런 제트스트림이라고 하는 펜이 있고요. 그다음에 잉크젤 타입으로 나오는 이런 사라사라든지 에너겔이라든지 이런 잉크 형태로 나오는 펜이 있습니다. 요거 두 가지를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첫 번째, 이제 제트스트림 같은 볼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써집니다. 한번 보시면 제트스트림 굉장히 부드럽게 써지고요. 글씨 크기도 좀 크게 나오는데, 잉크젤 펜 같은 경우는 보시면 조금 더 선명하죠. 조금 더 선명한데 요거 이렇게 하면 좀 번져요. 그래서 글 쓰실 때 손을 많이 붙여서 쓰신다거나 좀 빠르게 쓰신다거나 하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답안지가 이렇게 번짐 현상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다 쓰고 보면 이런 것들이 많이 좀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타입이신 분들에게는 볼펜 형태가 좀 더 나을 것 같고요. 근데 볼펜은 조금 더 이 펜보다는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힘이 많이 들어가서 손이 좀 아플 수는 있어요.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취향의 펜을 미리 한번 선정을 하셔서 지금 모의고사 시작하는 이 시점부터 손에 익숙하게 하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펜과 관련돼서는 또 하나 살펴보셔야 되는 게 두께가 있어요. 두께. 0.38부터 시작을 해서 0.5도 있고요. 이렇게 0.7도 있고요. 이런 거 0.7, 1.0. 이거 좀 펜의 두께 좀 다양한데 한번 써볼게요. 두께별로. 먼저 0.38을 한번 보면 이런 식으로 써집니다. 글씨가 너무 작죠? 이 글씨가 작은 게 촉이 너무 얇아서 날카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좀 힘을 많이 줘서 쓰시는 분들은 종이가 찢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무리 크게 쓰려고 해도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잘 안 써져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얇은 심은 좀 추천드리지가 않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주 두꺼운 1.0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이건 제가 사용했던 펜인데 요 정도 두께는 나오거든요. 근데 0.7과 비교해도 뭐 많이 차이는 안 나지만 이거를 다 쓰고 놓고 보면 16페이지까지 다 쓰고 보면 굉장히 좀 두께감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글씨가 좀 작아서 잘 안 커진다 하시는 분들은 심을 한번 두꺼운 걸 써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글씨가 굉장히 좀 작은 편이라서 심을 두꺼운 걸 쓸 때부터 좀 글씨가 좀 많이 커졌거든요. 그래서 글씨를 쓰실 때도 전체적으로 여기 다 채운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 정도까지는 채워주시고, 너무 작게 이렇게 쓰면 나중에 이걸 다 써놓고 보면 너무 많이 비어 보여요. 너무 많이 비어 보여서 내용이 좀 똑같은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좀 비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글씨는 좀 크고 좀 두껍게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펜과 관련해서 저는 잉크젤보다는 그런 볼펜 형태를 선택을 했었는데, 처음엔 저도 요 제트스트림 요거를 썼었는데 제가 힘을 많이 줘서 쓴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얇은 케이스가 나중에 이렇게 많이 쓰다 보면 손이 많이 아파요. 여기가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서 나중에 4교시까지 쓰다 보면은 손이 아파서 못 쓸 정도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펜을 찾다 보니까 요 제트스트림 프리미어라는 펜 좀 찾게 됐어요. 그래서 같은 심을 공유하는 펜인데 그 케이스의 두께가 좀 다릅니다. 이렇게 차이가 좀 나죠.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펜을 쓰다 보니까 이제 잡는데 좀 두껍게 이렇게 잡히고 좀 가벼워요. 굉장히 가벼워서 전체적으로 4교시까지 다 써도 팔이 하나도 아프지 않고 좀 글씨도 큼직큼직하게 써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한테는 이 펜이 딱 맞아서 이걸 가지고 시험장까지도 실제로 들어갔는데, 여러분들도 본인에게 맞는 펜을 지금 시점에서 다양하게 다 써보시고 하나를 미리 골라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답안지 작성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실제로 우리가 시험장에서 답안지를 받았을 때 하는 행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답안지 한 부를 받으실 거예요. 답안지 한 부를 받으시면 제일 먼저 인쇄가 잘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페이지는 16페이지까지 구성되어 있으니까 16페이지까지 잘 나와 있는지 한번 쭉 보시고, 그리고 앞으로 오셔서 여기 부분 시험 연도, 시험명, 과목명 이런 걸 적어주는 거를 잊지 마시고요. 우리가 너무 긴장된 상황에서 빠르게 쓰다 보면 순간적으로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습관을 미리미리 좀 들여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장 넘기시면 여기 수험번호랑 성명 쓰는 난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들도 누락하지 않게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쓰셨으면 가장 먼저 또 하셔야 되는 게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8페이지 정도에 딱 중간 정도에 스테이플러가 찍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찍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 부분도 바로 이렇게 접어버리세요. 이렇게 미리 딱 바로 쉽게 쉽게 넘길 수 있게 미리 좀 접어서 세팅을 해 두시고, 그리고 또 1페이지 넘어오셔서 종 치자마자 바로 시작할 수 있게 여기도 미리 이렇게 다 시간을 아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세팅을 해 두시고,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넘어오셔서 종이 칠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다려 주실 때 맨 앞에 보시면 유의사항이 하나 나와요. 이 유의사항이 우리가 가장 기본이 되는 사항인데 많이 읽어보지를 않죠. 그래서 지금 시간이 있을 때 미리 한 번쯤 읽어보셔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좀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른 부분도 다 중요한데 여기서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특정인임을 암시하거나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답안지를 쓰시다가 내가 뭘 강조하고 싶다고 해서 무슨 별을 이렇게 그린다거나 아니면 뭐 이런 부호들을 막 갑자기 쓴다거나 이러면 이게 굉장히 모스부호 같이 좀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뭐 이런 데도 좀 쓰지 않으시면 좋겠고, 틀로 보시면 이렇게 다 틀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여기 틀 바깥에도 막 이렇게 좀 쓰지 마시고 이런 것들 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답안지는 처음에 받으시면은 이렇게 이제 세팅을 딱 해 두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답안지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답안지를 작성을 하실 때는 답안지 구성부터 한번 볼게요. 맨 앞에 연습지라는 게 나오고요. 그리고 쭉 보시면 페이지는 16페이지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 페이지당 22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22줄로 되어 있는 16페이지를 채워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구성이 그럼 이제 앞에 보시면 이제 연습지 부분이 있는데 이 연습지 부분에 채점이 되지는 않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여기에 편하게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쓰시는데 보통 여기에 뭐 이런 거 많이 쓰시죠. 뭐 이렇게 그리시고 뭐 거래 관계나 거래 상황 같은 거 좀 그리시거나 아니면 목차를 좀 쓰신다거나 뭐 이렇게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쓰시고 답안지를 실제로 작성을 하려고 보면 굉장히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한 페이지에 같이 붙어 있어서 저기에 있는 내용을, 연습지의 내용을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어떤 욕구가 생기냐, 이걸 찍고 싶은 욕구가 생깁니다. 이렇게 찍고 싶은 욕구. 근데 찢으시면 안 돼요, 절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좀 팁을 드리자면 여기에 쓰시는 것보다는 우리 관세평가 같은 경우는 문제지를 보시면 여백이 굉장히 많아요. 여백이 굉장히 많아서 이런 데에다가 실제로 그냥 뭐 근거라던가 목차라던가 이런 걸 써주셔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간략하게 뭐 근거만 좀 써주셔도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문제지의 여백을 활용을 하시고 그 옆에 두고 바로 보면서 이렇게 쓰시는 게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더 추천을 드릴게요. 문제를 이제 서술을 해 주실 때는 1페이지부터 쭉 쓰시는데 문제가 우리가 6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구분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맨 위에 이런 식으로 문제 1 이렇게 써주시고 시작을 하시는데, 문제를 다 쓸 시간은 없으니까 여기서 간략하게 문제를 요약해서 기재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 1 이렇게 쓰셔도 되고, 뭐 문제 1 이렇게 쓰셔도 되고, 뭐 기호는 본인이 구분이 편한 대로 선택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안지를 구성을 할 때 보시면 50점 문제하고 10점 문제가 좀 구분이 되는데요. 50점 문제는 대목차부터 중목차, 소목차 이렇게 나누어지기 때문에 로마자부터 많이 시작이 되는데요. 한번 서술을 보통 하신다고 하면 이렇게 대목차, 서론 이렇게 시작을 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이렇게 요 정도 목차가 보통 구성이 되실 거고, 10점짜리 문제 같은 경우는 뭐 보통 이 정도 선으로 구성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50점 문제 같은 경우는 목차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목차 배열을 어떻게 할지도 디자인을 미리 고민을 좀 해두셔야 되는데, 50점 문제를 디자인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여기 실선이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목차를 다 모으는 방법. 첫 번째, 이렇게 모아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두 번째, 이렇게 하나 그리고 한 칸씩 들여쓰기를 해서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선택하시든지 상관은 없는데 본인의 글씨체나 어떤 그런 답안지 구성으로 봤을 때 더 보기 깔끔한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방법을 좀 선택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나씩 들여쓰다 보면은 나중에 어떤 목차에 대해서 확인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이렇게 쓰다 보면은 다 쓰고 나서 봤을 때 다 일렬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찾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좀 더 깔끔하게 봤기 때문에 요걸 추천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좀 계단식으로 내려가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들여쓰긴 한데 너무 많이 들여쓰시면 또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고 이런 식으로 쓰고 뭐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쓴다. 그러면 여기가 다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들여쓰지 마시고 조금씩만 들여써서 구분이 될 수 있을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50점 문제를 또 쓰실 때 본인이 뭐 대목차와 대목차 사이를 두 칸을 띄기로 규칙을 정하셨으면 계속 이 규칙을 잘 정해 주셔야 되는데, 뭐 갑자기 세 칸을 띈다거나 이렇게는 하지 마시고, 뭐 세 칸을 띄기로 했으면 계속 그 규칙으로 쭉 일관되게 유지를 해주세요. 그래서 중목차끼리는 만약에 한 칸을 띄기로 했다. 그럼 이걸 유지를 해주시고, 갑자기 뭐 칸이 여기가 좀 부족해서 덜 써야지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만약에 부족하면 그 규칙에 맞게 그냥 똑같이 이렇게 목차만 쓰고 넘어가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규칙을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 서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점짜리 문제 같은 경우는 로마자 대문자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로 1번 목차로 이렇게 10점짜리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써주시는데 여백을 많이 두셔서, 여백을 많이 두고 좀 큼직큼직하게 쓰다 보면은 이제 답안이 좀 더 보기가 깔끔하고 채점하기도 좀 편한 그런 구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백이 너무 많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차라리 여백을 좀 두면서 보기 좋고 가독성 좋은 그런 답안을 만드는데 좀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똑같은 내용을 쓰더라도 여백을 많이 두고 쓰다 보면 여기 마지막 페이지까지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한 권을 더 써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권을 더 써야 되는 상황이 오시면 가장 마지막 페이지에 보면 여기 이렇게 이런 문구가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 이제 계속 이렇게 쓰시면 되고, 한 권을 더 달라고 하셔서 한 권을 더 쓰시는데 똑같이 이름이랑 이런 거 다 동일하게 써주시고, 앞에 보시면 2권 중 1번째 뭐 이렇게 쓰시면 되고, 2권 중 2번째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을 잘 해주시면 돼요. 근데 두 번째 권수를 쓰다 보면 보통 시간이 없어서 이런 걸 이제 다 누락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심지어 이름도 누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주의를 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답안지를 이제 구성을 하실 때 실제로 작성을 하시는 걸 보면, 예를 들면 우리가 문제를 다 이렇게 쓰잖아요. 다 쓰면 맨 마지막에 다 쓰고 그 옆에 이렇게 끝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이렇게 끝을 써줘서 이 문제가 마무리됐음을 좀 인지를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고요. 6번 문제까지 다 썼다. 다 썼으면 줄을 바꿔서 이런 것도 써주셔야 돼요. 이하 여백 이렇게 써서 문제가 종료되었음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내가 문제를 다 쓰고 돌아와서 또 써야지 생각을 하고 끝을 안 쓰고 넘어가다 보면 결국엔 이거 안 쓰고 그냥 제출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끝 그냥 일단 써두시고, 만약에 시간이 남아서 돌아온다 그러면 이거 이렇게 두 줄 긋기 하면 됩니다. 두 줄 긋기 하고 밑에 더 쓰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수정을 할 때 뭐 이렇게 두 줄 긋기 하면 되시니까 수정하는 게 너무 두려움을 가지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거 누락하는 걸 좀 주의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 문제를 쓰시다 보면 뭐 문제 그래서 이제 쭉 쓰시는데 한 이 정도쯤에서 끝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애매하게 좀 페이지가 많이 남잖아요. 이럴 때 여기다 문제 꼭 2번 이렇게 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바로 여기에 끝 이렇게 쓰신 다음에 넘어가셔서 여기서부터 그냥 쓰셔도 깔끔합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굳이 여기에 이제 쓰실 때 여기에 계속 이런 식의 문구는 쓰지 않으시고 그냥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차 시험 답안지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는데요. 지금 이렇게 안내드린 것처럼 작성을 하시면 되고, 답안지 작성과 관련해서는 어떤 정답이 따로 있는 건 아니니까 최대한 보기 좋고 깔끔하고 가독성 좋은 답안을 만드는 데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